자, 여러분 포바이포입니다. 여러분들 여기서 조금 지루하시죠? 자, 여기서부터 제가 13,100원이 정말 중요한 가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아랫꼬리로 위협을 합니다. 조금씩 조금씩 공포 심리를 주는데요. 이 캔들 있지 않습니까? 여기서 물량 흡수했던 이 캔들 하단 부분을요, 일부러 살짝살짝 깨는 이런 흐름이 종종 나올 수는 있겠지만 여기까지 길게 빠지지 못합니다. 더 내릴 수가 없어요. 여기까지 내려오면 여러분들은 얘네들도 상당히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여기 출발점인 여기 시초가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여기 시초가가 대략적으로 이제 13,000원이라는 얘기죠. 이 13,000원 근처에서 살짝 내릴 수는 있는데 지루하게 살짝 여기서 며칠 동안 있다가 분명히 이 위로 올라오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내고 준비할 것이다. 자, 왜냐하면요, 제가 늘 설명을 드렸지만 여기에 캔들, 상한가 캔들이 아주 중요한 캔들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, 조정을 주면서 이 상한가 캔들 하단 부분을 살짝 훼손하면서 이렇게 올라왔죠. 그러면서 여기서 겁을 많이 줍니다. 9월에. 그리고 나서 점점점 또 올라오다가 요 캔들이 출현을 했어요. 제가 이 캔들은 아주 중요하다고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고, 이 캔들의 별표 5개 해놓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결국은 13,100원 이 구간이에요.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조금 힘들더라도 저는 버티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렇게 좀 훼손하는 움직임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저는 예측하고 있으니까 말이죠. 자, 여러분 오늘도요 포바이포 저랑 같이 차트 분석 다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고요. 두 번째는요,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는 어디서 하면 좋을지 이 두 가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요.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손실 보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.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엄청난 힘이 됩니다. 그리고요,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다 받으셨는데요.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아주 행운 잡으셨습니다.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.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입니다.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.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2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 특강 자료는 소진되면은 영영 못 받습니다. 빨리 신청하셔야 됩니다. 제가 USB에 메모리에다가 넣어서 드립니다. 한 분 한 분 정성껏 무료로 넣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고요. 이 특강 자료는요, 제가 드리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무조건 받으셔서 읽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특강 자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엄청날 겁니다. 왜냐하면 특강 자료가 없으신 분들은요, 앞으로 제 영상을 잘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어요. 그만큼 제 영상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특강 자료에 다 담아두었으니까요. 여러분들 꼭 받으셔서 미리 읽어보시고 제 <coughs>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면 제가 장담 드리는데요, 앞으로 여러분들 주식 실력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실 겁니다. 자, 그리고요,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건 잘들 알고 계시죠? 저랑 실시간으로 소통하실 수 있는데요. 제 영상 지금 하단에 이렇게 댓글 열어보시면요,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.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일봉상에서만 보시면 또 구체적으로 이렇게 세밀한 부분을 좀 놓칠 수가 있죠. 그래서 제가 1분봉으로도 한번 설명을 여러 차례 드렸었는데요. 여기서 이런 윗꼬리가 남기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었죠. 자, 어제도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. 저랑 같이 어제의 상황을 시장 어땠는지 저랑 딱 5초만 보고 오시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도요, 1분봉을 보시면요, 어제의 그 여기서 슈팅 나오고 이렇게 유지를 했다가 확인 사살 나오고 이렇게 종가까지 이렇게 올려주면서 끝내야 되는데 얘가 좀 망설여요. 그러면서 오늘 또 한번 여기까지 한번 도전을 줄 것 같은, 예, 이런 겁을 주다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슬슬 올라가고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오늘만 1분봉을 보자면 여기서 또 겁을 주고 슬슬 올라가고 있는데 사실 프로그램은 여기서 내려갔다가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. 예, 여기서. 그래서 점차적으로 이 프로그램이 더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더 주가를 이렇게 견인하면서 이렇게 올라갈 겁니다. 예, 근데 아마 얘는 그 거래대금이 지금 15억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막 매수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이런 구간을 일부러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. 이런 구간, 이런 구간. 왜냐하면 겁을 줘야 뭔가 얘네들이 물량 흡수를 할 수 있는 호가창이어서 그래요. 가만히 있으면 움직이질 않으니까. 예, 그래서 몇 차례 이렇게 겁을 주면서 서서히 지금 프로그램은 위로 잡아먹고 있거든요. 조금 조금씩 물량 흡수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매도 체결량이 훨씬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 오후장은 아마 무난하게, 예, 회복을 하면서 갈 것 같습니다. 한 차례, 두 차례 정도 속임수 구간이 나왔고, 그리고 애초에 여기 그저께 속임수 구간이 한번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거의 다 이제 그 기간 조정을 더 길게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네요. 자, 여러분 영상에서 보시면 제가 어제 남겨드린 이 영상인데요. 하루 전에 9월 16일 날 영상을 여러분들 보셨습니다. 영상 안에서 보시면 지금 프로그램이 대략적으로 12시 9분 현재 1억 2,600만 원 정도 매수를 하고 있다고 나왔는데 프로그램이 계속 이렇게 올라간다고 설명을 드렸었죠. 그런데 어제 중요한 점이 있는데요. 자세히 보시면 그 호가창이 매도 체결량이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별로 떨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어요. 13,000원에서 이렇게 많이 버텨주고 있는 거죠. 왜 버텨주고 있냐고 설명을 드렸냐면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자꾸자꾸 위로 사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위로 사줬는데 어제의 그 프로그램 수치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지만 1억 2,600만 원이 12시 기준이었습니다. 그러면 어제의 그 수치를 다시 한번 보시면요. 5억 정도로 순매수로 마무리를 했어요. 제가 영상 남겨드렸을 때는 1억 2천만 원 정도였는데 종가까지 이 프로그램의 각도가 아주 가파르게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죠. 가파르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니까 프로그램이 결국에는 1억 2천만 원이 아니라 5억 정도까지 이렇게 순매수로 마감을 했고, 어제 캔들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면 제가 영상을 찍었을 때만 해도 음봉이었는데 결국에는 뭐 양봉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서 프로그램 매수세가 좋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요. 지금 매도 체결량이 훨씬 더 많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그저께랑 똑같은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역시나 프로그램은 주가를 이렇게 위로 좀 끌어올리는 그런 모양을 좀 보이고 있죠. 자, 여기부터는 조금 악성 매물이 사실 많기는 해요. 여기서부터 그 유상증자 발표가 있어가지고 여기서 크게 하락을 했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매물을 흡수했다고 여기서 쉽게 가지는 못할 겁니다. 그래서 또 한 차례 올라올 텐데 결국은요, 여기 가격 위로 올라올 겁니다. 여기 시초가 부분을 여기서 이제 누르는 힘이 강해서 그런데 이 위로 이렇게 안착하면서 이렇게 위로 가는 이런 흐름을 만들어낼 겁니다. 그래서 1차 저항 때는 일단은 13,900원 정도이죠. 13,900원 정도에서 이렇게 윗꼬리가 달렸었는데 이 윗꼬리는 뭐다? 물량 흡수 캔들이기 때문에 한번 물량 흡수하고 여기서 더 떨어질 듯 떨어질 듯 하면서도 이 13,100원 아래로 크게는 못 떨어뜨린다. 왜? 여기 이 캔들이 아주 중요한 캔들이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이 캔들에다가 아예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좀 더 내려버리죠. 예, 여기다가 이 시초 부분, 시초가 부분에다가 이 그 지지 라인을 좀 더 제가 지금 방금 내렸습니다. 가격이 한 13,000원 정도 됩니다. 13,000원 이 가격 시초가죠. 그러니까 저가 부분 13,000원이네요. 딱 이 13,000원 딱 지켜주는지 그 여부를 오늘도 관찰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바로 제 영상의 댓글 하단에 보시면요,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. 이 두 번째 링크 주소 눌러서 바로 누르면 소통방 입장 가능하니까요. 여러분들 빨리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 여러분들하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